그래도 보는 맛이 있어, 이게 원신이.
아니 뭐 평은 좋잖아. 갓게임이라며.
작전 개시.
아이 잘못 이거 바꿀걸. 로켓으로 갈걸.
아이, 아, 괜찮은 거 아니야 그래도?
그래도 뭐 아이 쏠 쏠만해.
거기구나.
우리는 괴물 섬멸의 프로다. 하지만 방심하지 마라. 산을 뒤집었으면 끝장이다.
개미튀김. 먹고 싶다니까?
먹고 싶다고?
개미튀김 맛있을 것 같아.
작전 실패.
괴생물 에르기노스 공격은 실패했습니다. 에르기노스는 현재 도주 중이며 도주 예상 경로 위에 이 구역이 있...
뭐 작전에 실패해서 도주 중이래. 우리 쪽으로 오나?
뭐 하는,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이 새끼들. 말 들어보면은 사령관도.
<laughs> 어 뭐야? 굴러 굴러 씨발. 어 무슨 저 공룡이구나.
아니, 일단 개미를 나는
너 너 말고 우리 팀이 존나 많이 죽었어.
예상대로 에르기노스가 이 구역을 통과할 것
내, 나 때문에?
어.
같습니다.
같은 게 아니라 이미 여기 와 있네.
어 뭐야 이거 어떻게 잡어? 죽이는 건가?
아니 개미를 잡아. 내가 잡을게 개미. 뭘 해치웠다고 하는 거지?
시민이 위험하다. 탱크가 도착할 때까지 적의 주의를 끌어라. 공격 목표를 지시하라.
뭐 쟤를 바로 잡으라고는 안 하겠지? 무슨 시간 끌기 같은 건가?
에르기노스를 공격해라.
어이씨.
오, 와, 나 간다 이거.
오!
가진 않았어. 근데 갈 것 같아 이번, 이번에. 으아!
이 파, 파란 보라색이 나오는 거 보니까 피는 다는 거네?
그런, 그런 것 같은데?
바닥 완전 보라색 더미가 됐어 씨발. 징그럽다. 이게 다 피 아니야.
피지. 특히 대시하겠지? 오야! 맞으면 죽지 않을까? 안 죽었네.
무슨 파란색 레이저 쏜 거지? 피해요! 아 그래도 건물에 안 죽어서 다행이다 씨발. 건물 무너질 때 데미지 입었으면은.
하드 모드지.
어 나 갑자기 또 앞으로 돌진한 줄 알았네.
아파하고 있어. 손맛이 있는데?
이 피가 없는 게, 피가 안 보이는 게.
오, 씨발!
곧 탱크가 도착할 거다.
탱크가 도착할 때까지 안 죽는 거 아니야? 그 약간 이벤트전 같은데.
피를 깎아야 탱크가 도착하는 시스템 아닐까?
아, 그럴 수도 있지.
탱크로 잡을 수 있냐 이거? 이 세계 탱크.
아, 찍혔어.
그래도 한 방에 안 죽네.
어.
좀 세졌네. 뭐 왔다 여기.
적을 확인했다. 좋아, 공격 개시. 디 이공이 보병은 탱크를 엄호해라.
탱크가 뭐해라.
탱크가 어디 있는데? 브금 바뀌는 거 봐.
전투기 공격 태세에 들어갔다.
전투기였어?
전투기 안 보이는데?
너가 쏘는 거 아니야 저거?
상부 탱크가 도착했다. 보병부대 탱크 뒤로 물러나라.
탱크 왔어. 탱크 존나 개미 같아.
어디 있는데? 병신 같다고?
개미 같다고 개미. 이 조그만 탱크가 뭘.
아니 미니맵이 존나 많이 나왔잖아요.
아, 그러네.
콩 찬다.
아니 어차피 놓쳤다며 아까는. 얘 또 도망가 버리면은.
오, 이거 누가 쏘는 거야? 아, 탱크구나.
아, 어지러워 씨발 멀미난다. 어, 죽을 것 같아. 아파하고 있어.
아파한다, 아파해.
이거 씨발 한마 유지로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한마디 질러도 안 되지.
한마 유지로면 잡을 수 있지. 오, 팬서들 집중 포화.
아우, 씨바.
좀 너무한 것 같기도 하고. 얘네도 생명체인데. 어떤 영화에서 보면은 공룡 그 막대하는 애랑 공룡이랑 교감해가지고 막 주인공은 쏘지 말라고 막 그런 거 하잖아.
괴물, 어, 나, 나, 간, 나, 이거. 괴물 감수. 아바타 아니야. 괴물 감수성.
킹콩 같은 거. 누군가는 얘랑 교감하고 싶은데.
이거랑 교감 어떻게 하냐?
드래곤 라자처럼?
이것도 교감일 수 있잖아.
<laughs> 이거는 구인데 그러니까 edf 교감이고 뭐 여자 주인공들. 오 씨발. 아, 이렇게 쳐맞고 안 죽으면 이 모래 날리는 그래픽이 영 마음에 안 드는구만.
우와!
아니 이거 맞아?
우리 딜이 모자라는 거 아닌가, 그냥?
뭔가 아 그러면 계속 때리면 되긴 될걸?
아, 나 간다. 아!
아니 뭐 약점이 있는 건가 씨발?
아니, 이, 이거는 혼자, 아!
잡몹이 있으면은 아 멀미나 씨발. 아이템이 나오는데 쟤만 있으니까 아이템이 안 나오네?
아이씨, 나 수건 널어야 되는데. 아니야? 피해주고.
그래 이제 아파하는 것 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아무리 네임드라도 어우씨 오 죽었다. 아니구나.
도베르 리더 도착했다. 이 좋아, 공격해라. 적은 매우 강하다. 각별히
어이, 너 죽는다고! 어이!
도베르 리더
아니네. 쏘리.
적은 매우 강하다고 각별히 주의하라 그랬어.
지상부대만으로는 역부족이다.
아, 깼네.
후퇴하라.
가네, 가네. 가는 거 아니야?
이공이 지상부대 지원을 재개한다.
그런가 봐.
두근거린데.
새로운 탱크가 도착했다.
이제 와서 탱크를 보내면은
보병부대는 탱크를 방패로 삼아라.
보병대 거리는 정지의 덕후가 있다. 이게 사람이 두 명이 있으니까 수건을 꽤 많이 쓰더라고.
아 딜이 모자라서?
아니, 딜이랑 뭔 상관이야. 수건, 수건을 많이 쓴다고.